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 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천이백칠십삼 쪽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삼백십육 쪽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늘은 우리 교단이 정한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사랑의 선물로 자녀를 주셨습니다. 꽃 중에 이쁜 꽃도 많지만 사실은 자식보다 이쁠 수도 자식보다 귀할 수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손주는 더 이쁘다고 그러죠.
로마 시대 동네 여자들이 모여서 자랑을 합니다. 이 반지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남편이 전쟁에 나가서 큰 공을 세우고 상급으로 받은 건데 이건 아프리카에서 무슨 무슨 돌로 어떻게 보석이라고, 이 크기를 보라고, 모양을 보라고, 디자인을 보라고. 어떤 사람은 팔찌를 꺼내놓고 막 자랑을 하는데 번쩍번쩍하고요. 어떤 사람은 목걸이를 꺼내놓고 이건 어디서 어떻게 된 거고 하면서 막 자랑을 합니다. 그러다가 허름한 옆에 있는 여자 보고 당신은 뭘 자랑할 게 있느냐 그랬더니 오라고. 그리고는 데리고 갔는데 역시 허름한 집에 저기 있다고. 그 방을 들여다보니까 뭐 번쩍거리는 게 없어요. 뭐가 있냐? 아, 저기 있지 않냐고. 거기는 남자 쌍둥이 애기들이 놀고 있는 거예요. 쟤들이 내 보석이다. 에이, 그러고 돌아갔어요. 어머니의 그런 고귀한 정신과 기대를 따라 이 아이들은 자랐는데 나중에 로마의 삼두 정치를 할 때 나라를 크게 잘 다스린 그라쿠스 형제가 됐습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 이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랬어요. 여기서 말씀하는 이상이란 비전을 뜻합니다. 꿈이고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이것이 젊은이의 특징입니다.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요. 노인은 과거를 보고 청년은 미래를 본다. 사실이지요. 노인은 말씀을 하기 시작하면 늘 과거예요. 젊었을 때 이랬고 육이오 때 이랬고 고생을 이렇게 했고 막 전부 다 과거 이야기만 합니다. 제가 서울서 목회할 때 심방을 가는데 그 할아버지 댁에 가면 아예 한 세 시간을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가면 앨범부터 꺼내는 겁니다. 앨범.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무엇 때 전부 다 그 설명을 다 들어야 되는데 똑같은 설명을 다시 듣는 겁니다. 전부 과거 이야기예요. 청년들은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고 꿈을, 이런 꿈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위해서 나는 뭘 준비하고 있고 그런 얘기를 하죠. 따라서 늙어도 꿈이 있으면 젊게 살 수 있고 젊어도 꿈이 없으면 노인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비전이나 꿈이란 좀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꿈은 상상력과 창조력의 원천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르네상스 시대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비행기를 설계를 했다 그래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저도 봤어요. 그리고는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그런데 미국의 라이트 형제는 날 수 있다, 날아보자 그랬어요. 주변에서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나느냐.
날짐승 저 새나 나는 거지 사람이 무슨 수로 나느냐 별소리를 얼마나 했겠어요. 별 방법을 다 해보다 자전거를 뜯어가지고 맞춰보고 막 하면서 결국 날라, 날았는데 천구백삼 년에 나른 그 비, 비행기, 그야말로 날틀이지요. 그것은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였다고 합니다. 좌관 천구백삼 년에 사람이 하늘을 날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비행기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백 년 조금 넘었는데 지금 음속 돌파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는 이제 거기서 발전해서 로켓을 쏘고 달나라를 가고 막 이런 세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청소년으로 하여금 꿈을 꿀 수 있게 해주고 꿈을 길러주고 꿈을 키워주어야 합니다. 어린이들에게 묻습니다. 앞으로 희망이 뭐냐? 예, 저는 경찰관이 되겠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물어보면 저는 과학자가 되겠어요. 막 이래요. 어떤 엄마는 얘는 변덕이 심하다고 막 그러는데 그 변덕 아닙니다. 그들이 볼 수 있는 시야가 넓어져 가면서 생각이 바뀌기 때문이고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부모로서 명심할 것은 자식은 부모가 못 이룬 꿈을 실현하기 위한 대상이나 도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못 해본 것, 자기가 목표했던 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녀들을 그리로 몰고 가느라고 서로 피곤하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어린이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는 각자 독특한 존재라는 것을 늘 생각할 일입니다. 나와 같은 사람은 이전에 태어나고 죽은 수많은 인류 중에 한 사람도 없고요. 앞으로도 있을 수 없습니다. 유사일의 독특한 존재, 그래서 얼마나 영광되고도 존귀합니까? 그래서 내가 나를 허투루 다뤄도 안 되고 다른 사람도 허투루 다룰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신감을 가져야 할 근거를 찾는 겁니다. 독특한 존재니까. 독특한 존재니까. 그래서 나만이 할 수 있고 나 밖에는 누구도 할 수 없는 나만의 독특한 기술, 독특한 재주 등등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고귀한 존재인 자녀에게 꿈을 꾸도록 꿈을 심어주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꿈이 있어야 도전도 하고 도전하면서 만나는 난관이나 장애, 고생을 극복하고 마침내 성공하고 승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부모가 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 도와준다고 하는 것은 경제적인 도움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정신력을 길러주는 것, 그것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부모의 역할이란 부모가 바라는 인생을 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자신의 인생을 찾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엄친아 알아요? 알아요? 아는 거요? 모르는 거요? 엄마 친구의 아이. 지금 학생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소리가 그 소리예요. 엄마 친구의 아이는 저희 반에서 몇 등을 하고 뭘 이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말끝마다 엄마 친구 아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청소년들이 그렇게 듣기 싫어합니다. 에디슨은 아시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다루지를 못했어요. 엉뚱한 질문이나 하고 딴짓만 하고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쫓겨났는데 그의 어머니는 아니다. 이 아이는 창의력이 있는 애기다. 얘는 잘 길러야 되는데 선생님이 그걸 미처 못 봤을 거다. 그러면서 길렀잖아요. 드디어 발명왕이 됐지요. 이태리의 마리오 란자라는 유명한 테너 가수가 있었습니다. 나라를 대표하는 테너 가수였지요. 근데 이 사람은 초등학교 때 음치라는 판정을 받았어요. 아니다. 얘가 왜 음치냐. 그러면서 엄마가 이 아이에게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가르치면서 쭉 길러줬어요. 나중엔 그 이태리를 대표하는 그런 유명한 테너 가수가 됐는데 옛날에 그랬다 그래요. 옛날엔 유리를 끼우면 지금같이 꽉 끼우질 않았잖아요. 덜렁덜렁하고 바람 불면 소리 나고 그랬는데 그런 유리창 앞에서 노래를 하면 유리, 유리가 깨졌다 그래요. 촛불 앞에서 노래를 하면 촛불이 꺼졌다 그래요. 음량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 음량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도 있었다고 그럽니다. 시험 성적이 안 좋습니까? 야, 너는 만들기를 잘하잖아. 만들기를 그쪽으로 개발시키고 그쪽으로 나가면 되는 거야. 시험 성적 나쁘면 어떠냐? 그런데 만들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만드는 걸 설계도 해야 되고 만드는 걸 설치도 해야 되고 만드는 걸 조립도 해야 되니까 그건 수학이거든. 그러니까 이제부터 수학 공부 좀 해볼래? 할 수 있잖아요. 왜 수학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고 하니까 재미가 없는데, 야, 이걸 하기 위해서 수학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수학에 도전하니까 수학 실력이 늘어가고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 요즘 우리가 다 보셨죠? 오은선이라고 하는 올드미스가 히말라야 팔천 미터가 넘는 그 고봉 열네 봉을 다 완등한 세계 최초의 여자가 됐어요. 그게 한국 사람이에요. 꿈을 꿨어요. 도전했어요. 그리고 이루었습니다. 꿈이란 다른 말로 하면 가능성입니다. 얼마든지 가능한 백지와 같습니다. 거기에 무엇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동양화도 되고 서양화도 되고 글씨도 되고 설계도가 되고 무슨 그림, 무슨 작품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사일의 독특한 존재인데 얼마나 존귀합니까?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람은 저먹고 살 것은 살 복은 가지고 태어나느니라. 근데 한참 산아 제한 뭐 어쩌고 그럴 적에는 잔뜩 나서 가르치지도 못할 걸 그렇게 해서 뭘 하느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아니 둘도 많다. 하나만 낳자. 그러다가 오늘날 어떻게 됐어요? 독특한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실 때는 그 사람만의 어떤 재능, 기능을 주셔서 세상에 보내시고 그가 먹고 살게 해 주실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날 이 속담이 무게를 가지는 겁니다. 그런데 꿈이 없다면, 꿈을 못 꾼다면 될 일이겠습니까? 미국에서 노예를 해방했습니다. 이제 너희는 자유다. 나가 살아라. 자유도 누려본 사람이 누리는 거죠. 나가서 살 수가 있습니까? 뭘 해먹고 살 겁니까? 어디서 잘 겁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생각도 못해서 많은 노예들은 다시 들어갔어요. 나를 노예로 써주십시오. 그때가 좋았다는 거예요. 왜? 최소한도의 의식주는 보장이 됐으니까. 그러나 나오고 보니까 최소한의 의식주가 안 되잖아요. 그때 같은 흑인인 조지 워싱턴 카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게 아니고 뭘 먹을지 몰라서 전부 다 그, 거지가 돼서 거리방황할 게 아니라 우리 남아있는 땅에다가 농사를 짓자. 그리고 아무 땅에나 잘 자라는 게 뭐냐? 땅콩이니까 우리가 땅콩을 심고 그걸 수확하고 그리고 우리가 자립하도록 하자. 그런데 호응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두 사람 설득하면서 땅콩 농사를 짓는데 그때 마침 그 미국 남쪽에는 목화를 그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목화밭이 해서 눈 온 것 같이 하얄 정도로 많이 심었는데 목화 흉년이 들어서 목화가 싹 죽어버렸어요. 목화 농사를 짓던 사람이 굶어 죽게 생긴 그때 아니다, 땅콩을 심자. 백인에게도 권고하고 동료 흑인에게도 권고하면서 땅콩밭을 일구어 갔는데 그때 당시 무슨 냉동 창고가 있습니까? 무슨 시설이 있습니까? 이제 수확하고 났더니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아니다, 우리가 땅콩 버터를 만들자. 땅콩 가공하는 공장을 짓자. 그러면서 연구 연구를 했고 그 연구소가 발전해서 오늘날 가스케키 대학교라고 알라바마주에 있어요. 저는 꼭 그 대학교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직 못 가봤습니다. 미국 디트로이트에 가면은 박물관이 있는데 그 중에는 그 조지 워싱턴 카바가 살았던 그 오막살이를 떠다가 놨어요.
이건 돼지 우리만도 못한 그곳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 모습. 거기서 꿈을 키웠고 비전을 가졌고 흑인의 장래를 생각하고 연구활동을 시작한 그곳. 시커머니 볼 것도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꿈이 있었던 곳이에요. 거기 옆에는 또 뭐가 있냐면 에디슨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에디슨이 처음 실험을 했던 곳. 거긴 대장간, 우리나라의 대장간 그만도 못해요. 거기 무슨 쇠망치 뭐 이런 거 몇 가지 있고 그냥 있을 뿐이지 아주 초라하기 짝이 없는데, 그런 곳에서 연구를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엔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엔 요렇게 됐고, 나중에는 큰 연구소에서 큰 연구를 하고 그러는 것을 다 해놨어요. 그런 걸 전부 다 떠다가 와 있어요. 떠다가. 그 박물관은 그 적자가 많다 그럽니다. 그러나 포드 재단에서 그 박물관이 주는 교훈을 많은 사람이 받고 느끼라고 그걸 적자를 감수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린이는 호기심이 많습니다. 질문이 많지요. 이게 뭐예요? 저건 왜 저래요? 이건 정상입니다. 잘 모르면 백과사전을 찾아서라도 좀 가르쳐 주시든지, 우리 정계헌 장로님을 찾아가서 물어보든지, 국정한 장로님을 찾아가서 물어보든지, 아니면 우리 교회 선생님, 교수님이 많으니까 찾아 찾아가서 물어보고 함께 배우든지 좀 하세요. 그리고 인내로서 잘 가르쳐주고 하도록 해주고 하십시다. 제가 서울서 교회 일 볼 때 심방을 갔어요. 근데 그럽니다. 목사님, 우리 아이는 참 이상해요. 뭐가요? 공부를 못합니까? 아니요. 공부는 맨날 백 점이고요. 뭐 잘못 받으면 구십 점이고 그래요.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아, 글쎄요. 하늘은 왜 파라냐요? 아니, 하늘이 파란 거지 그걸 왜 묻냐 이거예요. 그 제가, 아, 그건 참 대단한 안목입니다. 그 잘못된 게 아닙니다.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랬더니 저쪽에서 놀고 있던 아이가 맞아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자기 이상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 다른 사람은 다 당연하다고 보고 있는데 왜 그럴까 의문을 갖는 것, 이건 호기심이자 과학의 시작 아닙니까? 다른 사람은 다 당연한 줄 여겼는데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면서 이게 왜 떨어질까? 거기서 발전 발전하다 보니까 아이작 뉴턴은 만유인력의 발, 법칙을 발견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호기심을 잘 개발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의 신약 본문 말씀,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어요. 이 말씀의 뜻은 자기, 즉 부모의 이상이나 주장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대리자로서 주의 뜻대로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심어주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믿음으로 해석하는 안목을 길러 주십시오. 신발 장사를 하는 사람은 지나가면서 사람 신 신는 것만 보는 거예요. 미장원을 하는 사람은 사람 머리만 보는 거예요. 또 그런 쪽으로 해석하고. 그런데 우리 신앙인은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만나고 또 겪어야 되는 모든 사물, 사건 그런 것들을 믿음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해석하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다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은혜가 되고 다 유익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석하지만 믿음 있는 우리는 이 일을 이렇게 보아야 하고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하느니라 하고 이 사고 구조를 만들어 줘야 합니다. 기도하게 하고 기도 훈련을 하고요, 기도 응답의 체험을 갖게 하고요, 섬기는 본을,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본을 잘 보이십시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시시한 믿음은 세상에게 눌려버리지만 큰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은 태산도 옮길 수 있습니다. 믿음이 생명입니다. 믿음만 있으면 삽니다. 영어 수학 못해서 죽는 사람 보셨습니까? 그러나 믿음 없으면 죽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자라야 합니다. 교회 학교도 빠짐없이 다니도록 할 일입니다. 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다 그렇게 다녀야 신앙의 체계가 잡히고 뿌리가 내리고 흔들리지 않아요. 이게 없다 보니까 이단이 와서 뭐가 와서 흔들면 흔들리고요, 왔다 갔다 하고요, 시험에 들고요, 빠지고요, 그러다가 패가망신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유산 한 푼 못 물려줘도 믿음 물려주면 살 수 있습니다. 잘 될 수 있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어머니의 낡아빠진 성경책 한 권 물려받은 것밖에 없는데 그 성경을 읽으면서 거기서 지혜를 얻고 거기서 판단을 얻고 거기서 총명을 얻고 거기서 갈 바를 헤아리고 그러면서 그렇게 큰 역사를 이루어가지 않았습니까? 오늘의 어린이가 잘 자라고 잘 돼야 지금의 기성세대의 내일이 보장됩니다. 꼭 집에서 모시고 살고 안 모시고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와 나라가 제대로 발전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뛰어난 자녀가 있습니까? 더 잘하도록 도와주되 겸손을 가르치실 일이고 뒤처지는 자녀일수록 꿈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해비타트, 그 사랑의 집짓기 운동을 하는데 이 목천에 집을 짓고 입주를 시킬 때, 그때 처음 입주할 때의 일입니다. 그때 초등학교 오 학년 어린 남자 어린이가 있었는데, 아, 참 불량 학생이에요. 오 학년이 불량하면 얼마나 불량하겠습니까? 많은 얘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부모도 감당 못하고 학교 선생님도 감당 못하고 감당을 못해요.
매일같이 싸우고 때리고 부수고 뭐 그러는데 감당을 못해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그런데 그때 기억하십니까? 자기 집에서 안 쓰는 피아노 좀 내십시오. 그랬더니 두 분이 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피아노를 갖다 놓고 피아노 교육을 시작했는데 이 아이가 피아노를 배우러 왔어요. 피아노를 배우면서 노래를 가르치다 보니까 아이고, 얘가요 절대 음감이에요. 절대 음감 아세요? 솔 그러면 솔이 탁 나오는 거예요. 그 음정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미 그러면 미가 탁 나오고요. 대단한 아이였어요. 이 아이가 피아노를 배우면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얼마나 착해졌는지요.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동네 마당은 지가 다 쓸고요. 그러면서 동네 애들과 싸우고 이러던 거 언제 그랬더냐는 듯이 깨끗이 바뀌어졌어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그런 소질이, 그런 대단한 달란트가 있다는 거 자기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선생님도 모르고 아무도 몰랐어요. 그쪽만 띵겨주었더니 사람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이걸 몰랐던 거예요. 사실 우리 부모님이 해야 하는 건 바로 이 점 아니겠습니까? 이걸 찾아내주고 발견해주고 띵겨주고 길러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선물로 주신 자녀 아무쪼록 기도로 밀어주면서 잘 양육하여 우리의 다음 세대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다음 세대는 더 큰 은혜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세대는 더 큰 은혜를 받고, 이것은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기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건데, 믿음으로 잘 양육하셔서 대를 물려갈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는 가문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자녀들 참 잘 못 길렀습니다. 마음대로 길렀고요, 생각 없이 길렀고요, 믿음으로 제대로 잘 뒷받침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라도 저희들이 분발해서 자녀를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뜻에 합한 자녀로 양육할 뿐만 아니라 대를 물려갈수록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믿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으며 누리는 가문들 다 이루어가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미래인 자녀를 믿음으로 잘 양육하십시오. 지금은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자녀를, 어린이를 믿음으로 잘 양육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